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롤팬더 check it out.
칼부 시작할 때는 Q가 생명. W. Buff 먼저 먹을 때는 W 찍으셔야 됩니다.
매번
왜냐면은 이 W를 찍어야 피가 3분의 1 되면 평타에서 마법 데미지가 나가요. 자, 지금 bottom이 라인이 당겨지고 있죠? 그러면 3렉킹 살짝 보고 갈게요. 전력 하나 빨아주고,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이거는 둘 다 풀만 뺄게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주도권 많이 잡아줬습니다. 둘 다 풀 뺐죠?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자, 자르반도 역buff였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어서 뽑아주고 와드 박아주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으면 안 되는데. 미니언 개꿀 다 내꺼. 좋아요.
좋아. 눈치채기도 전에 돌아올게.
자르반이 내꺼 안 온 거 같은데? 안 들어온 거 같은데? 그치. 들어왔나?
이건 딱 질색.
이걸 빠졌어야 되는데. 아깝네.
모든 일엔 결과가 따르기 마련이야.
잡았나? 잡으면 게이드. 그렇지. 존나 좋았고. 천천히 하면 되겠다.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다 잡았다. 더블 깔아주고 착 하고 들어가서 약간 먹여주고 뒤로 살짝 뺄게요. 살짝 빼면서 징크스 프리즈 만들고 뒤로 하고 뒤로 뺄게요. 아하, 씨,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깝다. 근데 괜찮아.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
자, 렌즈 돌려주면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갈게요. 두 칸을 욕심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잡았다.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
쓰레쉬 봐, 쓰레쉬.
내가 끝내.
좋았죠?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잡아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고 죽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 개꿀. 나도 처형 개꿀. 아, 이것까지 잡았으면 개이득이었는데. 이러면은 이제 이득을 엄청 많이 받죠? 그쵸? bottom도 다 죽이고 둘 다 처형이고.
측은 깨지라고 있는 법.
지금 정글은 많이 못 먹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6렙만 빨리 딱 찍으면 될 듯?
자운이 미래다.
자르반이 성장을 조금 잘하긴 했는데 괜찮아. 이게 에코라는 챔프는 6렙만, 궁만 있으면은 얘네들이 진짜 감당 못해요. 그냥 들어갔다가 궁 쓰고 들어갔다 궁 쓰고 이러면 돼가지고.
난 직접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사고인데?
유리한
bottom을 많이 봐줬는데 bottom이 죽었다.
이건 몰랐지?
이거는 내가 붙어주는 것보다 이거 터는 게 나아.
아군이
자운에선 이렇게
이제 성장 좀 할게요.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좀 아쉬운데? 좋은데? 붙어줘 볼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락이뇨. 자, 이제 에코 성장 끝이에요. 이러면 다 컸거든요. 리치베인 하나 나오면 끝이기 때문에.
자물성? 자, 사냥을 시작해볼까?
자, 이때 아래로 뛰죠. 이거 위에 거 원래 3캠프 지금 먹어야 되거든? 근데 아래로 뛰어볼게요. 이거 칼날부리 먹고 mid 한번 봐준 다음에 bottom 가서 bottom 터트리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형이.
아니다.
갈게요. 더블 깔고. 좋아. 스턴 둘 다 먹이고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궁 써주고 계속해.
한계? 그게 뭔데?
이거는 자르반 EQ 조심. 까비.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자르반 EQ 평하면 죽긴 하는데 뒤로 빠지는 척하고 자르반 EQ만 조심하면 돼.
이리 오실까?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한테 줬으면 안 됐는데. 썼구나. 이거 다 잡으면 개이득이죠. 좋았고요. 얄라핑은 야이야고 다 잡아. 아, 밀리오 좋다. 아이고, 까비. 자, 두 번째 아이템은 요걸로 갈게요. 그치, 이게 생존기, CC기 뭐 그냥 존나 좋아. 막 그리고 벽도 넘어다닐 수 있고. 근데 이제 성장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게 단점이긴 해요. 캠프가 좋은데 성장하기가 어렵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욕 먹혔는데? 용스틸하기 최적화되긴 하네 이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가볼까?
잡아보시지.
잘 가시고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죽었어, 새끼야. 일로와. 끝까지 안 할게요. 자, 여기서 빠지는 척 하면서, 자, 봐봐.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가고, 렌즈 돌리면서 안으로 들어가.
맘대로 해.
그리고 진 어디 갔어?
되감으면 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네.
너의 죽음은 이리 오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갓나 새끼. 내 앞에서 피지컬로 뭐 해보려고 하지 마. 죽여버려 그냥.
당했습니다.
그냥 차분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에코로 이 정도 크면은 잘 안 져요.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이게 지금 모데카이저가 많이 죽고 있긴 한데 괜찮아. 근데 리치베인 하나 나오니까 엄청 세지 않아? 이게 챔프가 진짜 리치베인 하나만 나오잖아? 진짜 좋아.
뭐 블루 먹거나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많이 안 하잖아. 이거까지 먹고 딱 집에 가면 딱이죠. 그러면 어느새 초반에는 자르반이 성장을 많이 했는데 내가 성장이 잘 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느새 1렙 차이. 어느새.
일 처음 본 놈들에게나 딱 맞는
어느새.
제압되었습니다.
와, 저건 좀 아까운데? 자, 이러면 자르반이 지금 죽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아래 캠프가 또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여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이럴 때 내 거 먹지 말고 이런 거 먹지 말고 들어가서 또 이거 먹어주는 거야. 응? 여기 핑와 받고 늑대 있잖아. 없네.
감 좀 잡게 해줄까?
괜찮아 근데. 어? 위에 캠프가 살아있네. 여기서 약간 대기 빨아줘. 응?
잡아.
더블 깔고 탁 걸어버려. 겁나 빼, 겁나 빼. 죽을 신난다 터뜨리고 궁으로 딜 넣어주고 뒤로 빠지고 앞으로 갔다가 Q 한번 싹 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딱 하고 더블 여기다 깔아버리고 기다렸다가 탁, 탁, 삭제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좋았고 여기까지 하면 돼. 그래서 전령 까. 자, 여기서 뒤로 빠지는 척 하면서 Q 한번 싹 하고 여기서 앞으로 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앞에서 그냥 깔짝깔짝 여기서 Q 한번 싹 요요요요 박아.
내가 걱정할
오케이, 좋았고 더블 여기 깔고 천천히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이 풀이 없거든요. 지금 나 지금 궁 10초. 뒤로 보는 척 하면서 여기서 특해보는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특해보면 좋죠. 좋습니다. 이러면은 여기서 이제 뒤로 가는 척 하면서 다시 앞으로 가. 이 새끼 보고 탁, 탁 죽이고 천천히 미쳐 날뛰어 탁 더블 여기다 깔고 기다렸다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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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엔드 돌려주면서 좀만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은 여기다 더블 여기다 깔어. 다시 이 가고 스턴 건 죽여버리고 2대, 3대, 4대 맞아주고 궁 딱 요런 식으로. 어차피 궁 쓰면 어그로 끌리거든요. 요런 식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헤 얄라키뇨. 에코는 뭐다? 할 줄 알면 그냥 양악하는 AP 챔프라고 보시면 됩니다.